일회성에 끝나는 게 아니라 약 한 5, 6년에 걸쳐서 이주 수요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면 주변의 가격은 계속 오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가격이 지금 오를 거밖에 안 남아 있는 거예요. 자, 거기에다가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상담 도와드릴 텐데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예, 저기 한남동 684-85번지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빌라예요.
네.
예, 그리고 18년도에 한 1억 5천, 아니, 예, 1억 5천 정도 투자해갖고 전세 4억 끼고 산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부동산에서 한 7억 5천 정도 간다고 파실 의향이 없냐고 자꾸 전화가 오는데 이거 갖고 가야 되는 건지.
네. 네. 아, 팔라고? 네.
예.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2018년도에 매수하셨고 지금 주소 불러주신 한남동의 빌라를 가지고 계시는데 매도하라고 주변에서는 좀 권하는데 이걸 매도할까 말까 좀 고민이 되시는 것 같아요. 전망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통화해 보시죠. 대표님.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그래도 1억 5천 주고 투자하셔서 그래도 좀 차익은 좀 보셨네요.
네.
예, 이거는 저는 좀 매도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그냥 가져가세요. 예, 여기가 지금 보니까 한남 3구역 바로 옆이네요.
네네. 예, 한남 뉴타운 사고 싶었는데 금액이 너무 적어서 모자라가지고 주변에다 투자를 했거든요.
예, 자, 예. 아, 그래서 이제 좀 소액으로 옆에 투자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자, 한번 볼게요. 예. 자, 여기 지금 이태원역 있고, 지금 바로 여기가 지금 한남 뉴타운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지금 갖고 계신 데가 여기가 지금 이제 한남 3구역이고요.
예, 예.
그죠? 예, 한남 3구역이고, 자, 근데 바로 옆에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 한남동 일대 같은 경우는 좀 다른 지역과는 좀 틀리게 이쪽이 다 고급 빌라로 다 돼 있잖아요.
네.
그죠?
네.
예, 그 다음에 주변에 뭐 나인원 한남이라던가 아니면 뭐 한남 더힐이라던가 최근에 여기 지금 분양하고 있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뭐 7평짜리가 지금 뭐 전용 7평짜리가 뭐 12억대 막 분양하거든요. 예.
네.
여기는 그러니까 하나의 부촌이에요. 그죠? 예. 자, 그런데 그래서 한남동이라는 지역적인 브랜드가 상당히 좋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이제 매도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린 게, 자, 여기 최근에 지금 한남 3구역이 지금 바로 옆에 있죠?
네.
여기 최근에 그 조합원 지금 분양 신청 좀 있으면 들어가는 거 아세요?
예, 그래가지고, 예, 거기 있는 분들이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 좀 있으면 이제 한 내년 정도면 여기 또 이주 들어가요.
예. 예, 예.
한남 3구역, 그러면 여기가 이제 한남 뉴타운이 2구역, 3구역, 4구역, 5구역, 이게 4개 구역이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계속 그러면 이주, 먼저 한남 3구역을 필두로 해서 이주 수요가 발생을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재개발이라던가 재건축이 되면 주변 지역의 가격이 올라가요. 왜 올라가냐면 우리가 이주 수요라는 거는 그 지역이 생활 기반이기 때문에 그 또 동일한 지역으로 가는 특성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재개발 지역, 만약에 어떤 지역이 재개발이 된다. 그러면 주변의 지가가 20, 30% 정도 올라가 버려요. 주택 가격이. 자, 그런데 여기는 한남 3구역뿐만 아니라 2구역, 4구역, 5구역 앞으로 다 이주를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 이주 수요가 일회성에 끝나는 게 아니라 약 한 5, 6년에 걸쳐서 이주 수요가 계속 나오거든요.
네네.
그러면 주변의 가격은 계속 오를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가격이 지금 오를 거밖에 안 남아 있는 거예요. 자, 거기에다가 지금 만약에 이제 5, 6년 뒤에 여기가 이주 수요가 마무리가 되면 다시 또 입주를 하잖아요. 그죠?
예.
입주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뭐 한 7, 8년 뒤에부터 이제 입주를 하게 되면, 자, 지금이 이쪽은 다 부촌인데 지금 한남 뉴타운이 상당히 낡은 주택들, 그러니까 아주 노후 주택들이 많잖아요. 이게 다 새 아파트로 다 바뀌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지금 앞으로는 전체적으로 이제 한남동 자체가 전체적인 부촌이 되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네네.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쪽은 아주 부촌인데 여기는 아주 낡은 주택이 있어서 사실은 가격은 높지만 사실은 부촌이라고 부르기가 좀 뭐하죠. 그런데 여기가 뉴타운이 개발이 되고 입주가 시작이 되면 여기는 완벽한 부촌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네.
그러면 부촌에 지금 이거 하나 빌라 하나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면 가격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는 굳이 이거 매도하지 마시고요. 매도하지 말고 계속 그냥 보유하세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투자를 하실 때는요. 지금 사실은 우리 선생님께서 아까 이쪽 한남 뉴타운이 좀 가격이 너무 많이 높아서 옆에다가 사신 거잖아요. 그죠?
네.
지금 그게 투자 잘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는요 뭐냐면요. 투자는 내가 어떤 대장주에 투자를 못하면 대장주하고 바로 옆에 지역에 투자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가격 따라가는 거예요, 그냥. 이해되시죠? 예, 그러니까 이거 매도하지 마시고요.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계속 보유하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